대변과 대각에 대해 알아보자. 사각형 ABCD가 있다. 사각형 ABCD를 기호로 사각형 ABCD와 같이 나타낸다. 마주보는 변은 대변이라 하고 마주보는 각을 대각이라고 한다. 사각형은 두 쌍의 대변과 두 쌍의 대각이 있다. 폭이 일정한 종이띠로 평행사변형을 만들어보자. 폭이 일정한 종이띠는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하다. 종이띠를 기울기를 달리하여 겹쳐보자. 두 종이띠의 겹쳐진 부분을 표시하여 나타내보면 겹쳐진 부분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므로 평행사변형이다. 지금부터 두 쌍의 대변의 길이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음을 살펴보고자 한다. RGO매스를 이용하여 살펴보자. 그림과 같이 두 선분 AB와 BC가 이어져 있다. RGO매스의 평행선 도구를 이용하여 평행사변형을 그려보자. 두 평행선의 교점을 D로 나타내고 직선을 선분으로 바꾸어 깔끔하게 나타내보자. 꾸미기 도구를 이용하여 선분 AD와 선분 BC가 평행함을 표시하고 선분 AB와 선분 CD가 평행함을 표시하자. 평행사변형의 대각선 AC를 선분으로 나타내보자. 직선 AD와 직선 BC가 평행하므로 두 직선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 AC에 의해 생성되는 엇각 CAD와 ACB의 크기는 같다. 마찬가지로 직선 AB와 직선 CD가 평행하므로 두 직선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 AC에 의해 생성되는 엇각 BAC와 DCA의 크기는 같다.
삼각형 ABC와 삼각형 CDA를 각각 빨간색, 파란색 다각형으로 나타내어 보자. 삼각형 ABC와 삼각형 CDA는 변 AC가 공통이고 양끝각이 각각 같으므로 ASA 합동 조건을 만족한다. 즉, 대응하는 변 AD와 BC의 길이가 같고 변 AB와 CD의 길이가 같다. 또한 각 BAC와 각 DCA의 크기가 같고 각 CAD와 각 ACB의 크기가 같으므로 마주보는 두 각 BAD와 DCB의 크기는 같다. 또한 삼각형 내각의 합이 180도로 일정하다는 사살을 이용하면 마주보는 각 CBA와 각 ADC의 크기가 같음을 확인할 수 있다.
<clears throat> 네, 164페이지, 165페이지 배우고 익히는 수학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자, 오늘 문제 풀 때 사용되는 가장 큰 성질은 평행사변형의 자, 두 대변의 길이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자, 두 쌍의 대각의 크기도 각각 같다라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실을 잘 기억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165페이지 1번 문제. 자, 1번에 1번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일단 문제에서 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다라는 조건이 현재 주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 자, AD와 BC의 길이는 같아야 되고요. 자, AB와 자, CD의 길이도 각각 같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따라서 자, 우리 X의 크기는, X의 길이는 자, 우리 6cm, 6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X는 자, 6이 아니라 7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Y는 6이라는 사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도 한번 보면요. 자, 역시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 AD와 BC의 길이가 같고, 자, 우리 AB와 CD의 길이가 각각 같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요를 우리 식으로 좀 나타내야 XY가 구해지겠네요. 자, AD와 BC의 길이가 각각 같다는 사실을 자, 식으로 나타내면 자, 우리 2x 빼기 3, BC의 길이와 AD 15가 각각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자, 마이너스 3을 이항하면 2x는 자, 15 자, 더하기 3이 되겠고요. 자, 따라서 2x는 자, 18, 그래서 x는 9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AB와 CD가 같다는 걸 식으로 나타내면 2y는 y 더하기 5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고요. 자, 우리 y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자, 2y 빼기 y는 5, 자, y는 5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x는 9, y는 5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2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2번에서도 역시 자, 문제 평행사변형 ABCD라고, 자, 우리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라 주어져 있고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 자, 우리 대각 A와 C의 크기가 같고, 자, 우리 B와 자, D의 크기가 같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각각 X와 Y를 구해보면, 자, 먼저 X를 구해보면 X는 그 대각과 크기가 같기 때문에 130도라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우리 <clears throat> 자, B와 D의 크기가 각각 같은데 사각형 내각의 합, 자, 우리 자, 사각형 자, 내각의 합이 자, 360도이라는 사실을 이용하면 자, 우리 이렇게 이렇게 지금 둘 다 130도죠? 자, 이렇게 이렇게 둘 다 y가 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y랑 130도를 두 번씩 더하면 360도이기 때문에 사실 y랑 130도를 한 번씩 더하면 자, 우리 그것의 절반인 180도가 돼야 돼서 y는 자, 180도에서 130도를 뺀 자, 50도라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2번 문제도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2번에서도 먼저 자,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 x와 50도는 같아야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 x가 50도라는 사실을 먼저 밝힐 거고요. 자, 지금 자, 우리 오른쪽에 보면 자, y의 크기는요, 뭐 삼각형 내각의 합을 이용해서 구해도 되겠네요. 자, 삼각형 ACD의 내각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되는데, 자, x가 50도, 70도. 자, 그래서 y는 자, 50도, 70도랑 더해서 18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y는 자, 50 더하기 70은 120도죠. 결국에 180 이항에서 빼기 120도. 자, 그래서 60도라는 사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 3번 문제 풀어볼 건데요. 자, 3번에서는 자, A, B, C, D가 평행사변형일 때 X를 구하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우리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 지금 현재 자, AB와 CD가 평행하고 자, 지금 자, 우리 AE는 이 두 평행한 두 직선을 동시에 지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직선에 의해서 생기는 자, 우리 두 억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지금 자, BAE의 크기가 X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자, 우리 각 A와 각 C의 크기는 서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각 BAE의 크기는 70도가 돼야 70도 더하기 30도는 100도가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A는 70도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